한 시대를 풍미했던 공주님 배우 김자옥. 그녀가 죽기 전 절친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 뭔지 아세요? 내 장례식엔 절대 국화 놓지 마. 장미로 해줘. 이 충격적인 유언을 전한 사람은 바로 개그우먼 이성미였습니다. 내가 암에 걸렸을 때 암 선배라며 가장 먼저 달려와준 사람이 자옥 언니였죠. 서로의 가장 힘든 시간을 함께 견딘 사이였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김자옥에게서 온 문자가 이상했어요. 횡설수설 평소와는 전혀 다른 말투. 이성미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습니다. 병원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연명치료로 목에 구멍을 뚫은 상태였습니다. 이성미가 손을 잡자 말없이 눈물만 주르륵 흘렸죠. 그게 두 사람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. 김자옥은 이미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내가 죽으면 네가 상을 치러줘. 예쁜 한복 입혀주고 국화는 싫으니까 장미로 해줘. 그녀의 마지막 부탁은 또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내 방 좀 치워줘. 이성미는 언니가 떠난 후유품을 정리하며 한참을 울어야 했습니다. 국민 배우 김자옥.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공주이고 싶었던 겁니다. 장미처럼 화려했던 그녀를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.